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도 출고 차량 황제 시트 육 인 개조 삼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작업된 차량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도 작업 내용들 좀 간단하게 좀 빠르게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순정 튜닝, 요즘에 또 황제 시트에다가 이렇게 리무진 시트 함께 하시는 오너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리무진 시트 자체가 또 실내 분위기를 바꿔주는데 가장 큰 효과를 주는 제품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등받이나 방석 모두 이게 확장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 있어서 요즘에 훨씬 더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열에까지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고, 리무진 시트는 저희 더벤에서 열당 구십만 원씩의 작업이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면 뭐 일 열만 또 편안하게 작업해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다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은 하단 이 바닥 쪽을 보시면은 프리미엄 무본드 엠보싱 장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열부터 사 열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쭉 작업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장판 지금 어, 접하실 수 있는 장판 작업 중에는 가장 고급스러우면서도 이제 또 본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뭐 어린 아이가 있으신 오너분들께 더욱더 추천을 해드리면서 사 세대 대표 장판 작업으로 자리를 잡은 엠보싱 장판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 열 시트를 한번 밀고 이제 뒷공간을 차박 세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순정, 어, 평상시 타고 다니는 상태에서도 이제 평탄화가 가능은 한데, 이제 조금 더 황제 시트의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시려면 이렇게 이 열 시트를 앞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은 주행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타실 수 있게 세팅을 해뒀고 언더 서포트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황제 시트가 아무래도 주행 중에는 어, 일반 독립형 순정 시트보다는 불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언더 서포트를 올려서 종아리를, 그래서 체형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 상태로 타셔야 조금 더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젠 트렁크 쪽에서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 열 시트를 탈거를 하고 수납함을 설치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파워 뱅크 전기장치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고객님이 주문하신 파워 뱅크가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인데, 이렇게 넓은 공간에다가 파워 뱅크를 집어넣고 이렇게 배선 작업, 주행 충전선을 이제 포함을 해서 작업을 하신 이후에 이렇게 벽면에 있는 전기장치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출고 차량에 저희가 이 전기장치 빌트인, 저희 또 더벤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지금 이제 적산계가 아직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 영상 참고를 하셔서 이 전기장치에 대한 정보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황제 시트와 함께 설치했을 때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아트원 시트 부품 인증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 검사 모두 통과가 가능하다라는 인증 스티커입니다. 그만큼 이제 안전하게 믿고 탈 수 있는 우리 아트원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너무 빠르게 진행을 했을까요? 네. 네, 여러분들이 뭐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더벤에서 출고 차량 영상들 정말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굳이 천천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상담으로 직접 차도 보실 수 있고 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몇 마디 떠드는 동안에 평탄화가 쉽게 되었고요. 지금 차량 시동 안 걸린 상태에서 무시동 상태에 전동으로 평탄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굳이 뭐 땀 흘릴 필요 없이 여러분들 평탄화 가능하시고, 자, 여기는 아까 언더 서포트 아까 제가 미리 올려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버튼 통해서 언더 서포트까지 올려주시면 백팔십 도 이렇게 차박 평탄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요즘에 점점 비슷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런 고가의 시트 제품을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제품, 어, 제품 자체 내구성, 이 전동으로 모두 작동하기 때문에 모터가 어떤 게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가격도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어, 좋은 제품을 선정하는 게 뭐 에이에스 받는 번거로움도 없고 오래오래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어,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희가 벌써 한 삼 년 정도, 이제 올해가 한 삼 년 차 황제 시트 작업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도 고장 없이 고객님들이 아주 잘 사용해주고 계시는 어, 우리의 믿고 쓰는 황제 시트, 또 이름 따라간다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황제 시트 정말 튼튼하게 잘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차량은 순정 하이리무진인데 저희가 항상 추천을 해드리는 게 일반 차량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지만 이렇게 황제 시트는 천장과의 높이가 상당히 여유롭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박 세팅을 해놓고 어 이제 좌식 활동을 즐기실 때 전혀 무리가 없고 오히려 더 편안하다라는 점까지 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열 시트를 앞으로 민 상태에서 황제 시트도 안으로 넣어줬더니 이렇게 트렁크가 닫히는 어, 위치까지 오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육 인으로 개조를 해도 이렇게 차 안에 시트 놨을 때 공간이 여유로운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닫고 요즘에 뭐 스텔스 차박이라고 하죠. 차량 내부에서 식사도 하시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게 되고, 그리고 지금 이 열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두 분이서 다닐 경우에는 이 열 시트를 탈거를 하시면 지금 딱 이 보이는 이 열 시트의 공간, 여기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테이블을 놓고 활용을 하시던가 그 외에 뭐 다, 다양한 차박 수납, 캠핑 용품 같은 걸 두실 때에도 훨씬 편안하다 하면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를 사용을 하실 때에는 또 사 세대 카니발의 경우 또 회전 시트, 저희 아트원에 인증받은 제품을 함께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구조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무진 시트까지 함께 들어가서 정말 고급스러운 공간 만들어 놓은 출고 차량이고요. 어, 매장 방문하시면 육 인 개조 되어 있는 사 세대 카니발 데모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 어, 채널에서 다양한 영상들 살펴보신 다음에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